자, 싱글링은 사전적으로 찾아보면은 싱글링은 빗이 올라가면서 이거 나온 거를 자르는 게 싱글링입니다. 이거 이제 가위 싱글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미용사 자격증 시험 볼 때 과목이 있고 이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게 대부분 해요. 자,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리깡 싱글링을 알려드릴게요. 바리깡 빗이 여기다 대고 이렇게 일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찾아가는 빗이 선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빗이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이름을 빗싱글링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렇게 가면서 그러면 여기 깊이가 틀리기 때문에 이 빗으로 이 각도를 조정하면서 빗이 가면은 바리깡만 이렇게 쫓아가게. 그래서 바리깡 싱글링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요 바리깡 싱글링은 이렇게 짧은 머리라든가 가위로 좀 하기 불편한 머리 이런 거는 여기다 대고 이렇게 같이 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바리깡 싱글링이라고 명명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가위 싱글링과 바리깡 싱글링을 같이 혼용하면서 이발을 하면은 아주 유용하게.
빗등도 활용을 하고 빗면으로 자르는 것도 활용을 한다면은 못 자를 머리가 없어. 이발사들이 잘 자른 머리가 있고 미용사들이 잘 자른 머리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다 배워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싱글링은 빗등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숙이면서. 그러면 머리카락을 이렇게 빗는 게 아니고 머리카락을 이렇게 걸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그죠? 살짝 45도 각도로 올라가는데 계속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계속 이렇게 굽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45도 이상은 안 숙이고 가는 거. 자, 그러면 요 머리가 결이 안 좋으니까 자, 여기 딱 넣고 빗등이 여기 딱 붙어보면 엄청 짧게 나오죠. 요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점점 길게 하려고 하면은 점점 점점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그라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정도는 일치시키고 요를 올라갈 때 이 손가락을 가지고 처음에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다 붙이고 이 손가락을 가지고 올라가면서 빗살이 떴어. 공중에 뜨더라도 이걸로 고정을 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빗등으로 1번 가위질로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요 1번 일단 1번만. 그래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초점 맞추지 말고 요거 딱 놓고 요걸로만. 그리고 뒤로 당길 때 얼만큼 당기는가 하면은 한 1cm 이상 당기지 말고 5mm 정도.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밀리는 것 때문에.
어우, 이게 좀 이거 획기적이다, 이거.
가위라고 생각하고서 기계를 움직이면은 가능합니다, 이게.
응. 그렇지.
예.
명언이네.
예. 가위도 이렇게 올려치면서 가위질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똑같은 겁니다. 대신에 손이 좀 덜 움직이고 기계로 하니까 좀 수월한 거죠.
아, 어,
정교하게 할 땐 정교하게 하고 투박스럽게 할 땐 또 투박스럽게 쭉쭉쭉 쳐 올리면 되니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서 또 마무리 지듯이 천천히 섬세하게 또 움직여주고.
오케이, 오케이. 획기적이다, 이거.
이렇게 밑에 정리하고 나면 또 이제 단차를 없애면서 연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음.
그죠?